태풍 힌남노로 포항에서만 차량 8,500대가 침수됐습니다. 최근 침수 차량에서 화재가 잇따르고 있는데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한편 이런 혼란이 틈타 차량 절도범도 경찰에 덜미를 잡혔습니다. 송태웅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14일 포항시 북구 창포동의 한 도로입니다. 차량을 집어삼킨 불길을 잡기 위해 소방대원들이 연신 물을 뿌립니다. 태풍이 지나간 지난 7일부터 오늘까지 포항에서 접수된 차량 화재 신고는 남구 8건과 북구 1건을 합쳐 모두 9건. 대부분 태풍 힌남노 내습 당시 침수된 차량입니다. 현재까지 집계된 포항의 침수 차량은 8,500대. 추가 조사를 감안하면 최대 10,000대까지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한번 침수된 차량은 절대로 시동을 걸어선 안 되지만 이를 어기고 운행하다 차량 엔진룸에서 화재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엔진룸 내부 배선이 흙탕물에 잠긴 상태에서 시동을 걸게 되면 전기적 요인으로 열이 발생해 화재로 이어진다는 것이 소방당국의 설명. 특히 침수차 화재는 인근 주택이나 상가로 불이 번져 2차 피해로 이어질 수도 있는 만큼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침수 차량으로 의심되면 절대로 시동을 걸지 말고 견인해서 정비업체로 이동 후 정비를 받아야 됩니다. 추가적으로 침수차로 의심되는 차량을 운행하셨으면 화재 발생 우려가 있기 때문에 필로티 건물이나 지하 주차장 등에 주차하는 것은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가운데 태풍 복구에 어수선한 틈을 타 침수 차량을 표적으로 한 절도 행각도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있습니다. 포항 남부경찰서는 지난 6일부터 나흘간 남구 일원에 주차된 차량을 골라 금품을 훔친 혐의로 50대 A씨를 구속했습니다. A씨는 감시가 소홀한 심야 시간대에 잠금이 안 된 차량에 들어가 현금과 신용카드 등을 훔쳐 달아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차량 8대에 대해서 현금 11만 원과 신용카드 10장을 훔친 혐의로 저희가 현행 체포를 했는데, 여죄 수사를 하니까 8대 이외에도 17대 대상으로 차문을 이렇게 열려고 시도하는 절도 미수 혐의를 또 추가로 저희가 밝혔어요.
수해 복구에 총력을 다하는 와중에 침수 차량에선 화재가, 또 차량을 노린 절도범까지 씁쓸함을 더하고 있습니다. HCN 뉴스 송태웅입니다.